브라질 삼바 축제에 갔었는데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통째로 없어졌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날 경찰서를 갔더니 줄이 엄청나게 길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이 너무 많고, 우리나라는 영어를 잘하면 쳐주는데 여기는 아직 한국말을 잘하는 걸 직원들 월급이 두 배로 가기 때문에, 브라질에서 거기 일하는 브라질 여자 직원이 저 좋다고 이렇게.
오, 예뻤어요?
보통? 중국에서 만든 기차인데
고장나는데 여덟 시간.
근데 뭐 아무도 화를 내지 않아요. 그게 조금 특이한 경험이었다.
아,
원래 이제 어학연수를 가려고 많이들 대학생 때 막 돈 모으잖아요.
네.
칠 개월 정도 세계 일주하는 걸 한번 했었고요. 결론은 한국이 제일 좋다라는 걸로 칠 개월째, <laughs> 칠 개월째 결론이.
나랑 똑같네. <laughs> 돌고 돌아 한국. 안녕하세요, 케이입니다. 다낭 지금 온 지는, 오, <laughs> 비가 오니까 바닥에 너무 미끌미끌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다낭 와서 지금 현지에서 어떤 분들이 베트남에서 장사를 하고 있고 베트남을 또 사업을 꿈꾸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일단 제 연령도 오십 대 이렇게 딱 오다 보니까 뭔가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회의감, 뭔가 사람들이 치이고 이렇게만 벌어먹고 사는 게 이게 맞는 건가, 또는 육십 세 이상 되면은 정년을 보장받지 못하고 이제 자기 꿈을, 자기 사업을 어떤 것들을 해볼까라는 이제 아심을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창업하는 게 카페, 삼겹살집, 뭐 식당, 그리고 해외에서 뭐 베트남이나 필리핀 이런 데서 사업을 꿈꾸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하지만 해외에 나와가지고 성장하고 돈 벌어가지고 가족 먹여 살릴 만큼 성공하기가 사실 쉽지 않고 녹록치 않거든요. 일단 이 대표님은 대한민국 네이버 웹툰계에서 한 획을 긋고 팀장님 역할을 하시다가 어떤 사유 때문에 베트남에 와가지고 자기 사업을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국내에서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그만두고 이렇게 아무도 없는 타지에 나와가지고 뭔가를 한다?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요. 만나 뵙고 흥미로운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거든요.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네, 커피 한 잔 드시죠. 네.
아, 진짜요?
네.
아, 너무 좋죠. 여기 뭐가 맛있어요?
어, 사실 저는 이 카페를 좋아하지 않는데 <laughs>
어느 것을 먹을까요?
미디움 사이즈 하나, one medium size. <laughs> 한국말을 제가.
자기소개 간단하게. 여기 또 보시는 분들은 처음이니까 어디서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아, 네. 저는 지금 한국에서 직장 생활 한 십팔 년 정도 한 것 같고요.
하필 십팔 년. <laughs>
<laughs> 네, 본의 아니게 음, 그 정도 했고 오월에 퇴사하고 지금은 여기 베트남 다낭에서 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을 일단 몇 개국 정도 다니신 거예요?
어, 나라로 치면 한 스물다섯 개 정도.
헉!
원래 이제 어학연수를 가려고 많이들 대학생 때 막 돈 모으잖아요.
네.
저도 그렇게 어학연수를 가려고 모으다가 대학교 졸업 전에 한번 한 칠 개월 정도 세계 일주하는 걸 한번 했었고요.
네. 우와, 칠 개월이나요?
네네네.
첫 여행의 어떤 느낌 어땠어요?
아, 너무 좋았는데 결론은 한국이 제일 좋다라는 걸로 칠 개월째, <laughs> 칠 개월째 결론이.
네. 나랑 똑같네. <laughs> 돌고 돌아 한국.
맞아요.
어.
한국이 제일 안전하고 좋은 나라구나라는 걸 느꼈고, 그리고 그냥 또 하나는 아, 어디 가도 사람 사는 세상이라 저도 처음에는 겁도 있었는데 막상 다녀보니 뭐 다 사람 사는 데가 비슷비슷하구나.
네. 네.
네, 그런 생각이었어요.
어. 그래도 좀 정이 많이 가고 기억이 많이 나는 나라, 그런 나라가 있긴 한가요?
아프리카 쪽 갔을 때 거긴 또 빈부격차가 되게 심하니까 티비에 나오는 그 어려운 애들 구호단체에서 나오는 광고들 있잖아요.
네. 네.
그 기억이 처음에 좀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고요. 국가 간 이동하는 계획 아무것도 없이 갔고요. 그냥 대륙 간 이동하는 비행기만 세 달 단위로 끊어놓고 두 달, 세 달 이렇게 끊어놓고요.
어? 어, 그러면 가까운 나라들은 국경을 그냥 뭐, 어,
다 육지 교통으로 버스 이런 걸로 다 이동했어요.
그 여기도 지금 캄보디아를 맞대고 있는 베트남이잖아요.
아, 네네.
네, 여행 다니시면서 국경을 넘을 때 아차 했거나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는 있어요?
아프리카에서 국경 넘을 때 타자라 기차였나? 이름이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한 사십 시간, 오십 시간 기차 타고 가서 국경을 넘는 그런 코스가 있어요.
네.
근데 가다가 이렇게 뭐 고장 나고 하니까 뭐 한 여덟 시간 대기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고장나는데 여덟 시간, <laughs> 사십 시간 안 그래도.
<laughs> 중국에서 만든, 중국에서 만든 기차인데 뭐 한 여덟 시간 대기하고 일단 출발 전에도 연착이 한 네 시간 됐는데, 예, 예, 여덟 시간, 예.
네. 네. 아, <laughs> 연착 네 시간에 사십 시간 기차에 그 중간에 고장나서 여덟 시간 대기에.
근데 뭐 아무도 화를 내지 않아요. 거기서 하, 화를 내는 사람은 한국인 한 세 명 정도가 있었는데 다들 왜 조용하지? 그냥 너무 잦은 일이라 그런지, 그리고 뭔가 시간이 급한 거에 대한 개념이 없고 다 노래 부르고 놀고 있어서 그게 조금 특이한 경험이었다.
어. 와. 아, 한국 사람이었으면 그런 거 용납할 수가 없는데, 네, 와.
예. 아, 그쵸. 아, 그리고 거기서 제가 이제 한번 그 고장난 기차에서 기다리다가 이렇게 어디가 고장난 건가 하고 너무 오래 걸리니까 나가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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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랬더니 이게 중국 기차라 그랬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제가 고치러 온 줄 안 거예요.
아, 어, 수리기사 맞다고?
제가 갔더니 막 환호성을 쳤는데 저는 뭐, <laughs> 저는 뭐, 뭐 아무것도 모르던 때라 그냥 갔다가 아, 나 아니다 하고 그냥 다시 탔던 뭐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네. 어.
네.
아, 너무 웃기네요. 한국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 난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저는 광고대행사에서 카피라이터로 근무를 한 팔 년 정도 했었고요.
네.
어, 웹툰이라는 회사를 또 분사하면서 네, 거기에서도 또 컨텐츠 마케터로 한 칠, 팔 년 가까이.
네. 우리가 많이들 잘 아는 뭐 네이버 웹툰 이런 건가요?
네, 네이버 웹툰에 있었습니다.
와, 그러면은 스트레스나 일에 대한 그런 압박감 이런 것도 나는 사실 웹툰 너무 좋아하지만 그걸 매주 그려내야 되는 그런 와, 엄청나겠다. 그 압박감, 중압감 너무 무섭겠다.
그렇죠.
이럴 것 같은데.
예, 제가 그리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작가님들이 이제 그렇게 힘들게 일하시고,
아, 네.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제 취미 생활인데, 아, 아, 너무 구멍가게 같은 조그만 채널이라.
네. 채널 뭐예요? 이름 빨리 얘기해 주세요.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 구멍가게예요, 채널 이름이?
아니, 아니요. 각자의 캠핑이라는 채널인데, 예, 예, 예.
네. 각자의 캠핑. 오, 괜찮네요. 해외여행 많이 다니셨잖아요. 그 중에 제일 기억나는 미인들이 많이 사는 나라? 아, 여기 사람들하고는 결혼해도 되겠다.
아,
이런 대상이 있는 배필감을 구한다면 그런 나라도 있었어요?
아, 결혼까지는 제가 이제 지금 아내와 행복하게 살고 있고, 그런데 이제 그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에 미인들이 많았던 기억이 <laughs> 남미가 확실히.
네. <laughs> 음, 열정의 나라.
예. 네, 그리고 거기가 이제 뭔가 브라질과 좀 다른 점은 스페인 쪽에 이제 식민지였다 보니까 혼혈, 백인 혼혈도 있고 뭐 그래서 예, 예, 다양한 인종이 있어요.
네. 네. 아르헨티나에 어, 다양한 인종이 섞여 있군요.
예, 그래서 어, 거기도 되게 다양해요.
문화는 그래도 하나의 문화를 갖고 있을 것
브라질은 또 뭐 포르투갈 쪽이고 막 그래서 거기도 되게 다양한 인종이, 그리고 땅덩이가 워낙 아르헨티나 크다 보니까 온도도 이제 아르헨티나 안에 막 여름도 있고 겨울도 있어요.
음.
남쪽으로 가면 남극이기 때문에.
아, 칠레처럼 이렇게 쭉, 네.
네, 맞아요. 칠레랑 같이 붙어서 있잖아요. 네, 파타고니아 지역 뭐 그렇게 있고 다양한 뭐 아름다운 분들 계셨습니다.
네. 이번에 베트남 올 때도 여기 뭐 안전하고 하다고 하지만 솔직히 세이프 백? 안쪽에 중요한 것들 소지품 이런 게 했었는데 소매치기를 당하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나요?
그렇죠. 제게 없어진 건 아닌데 제 일행이 브라질 삼바 축제에 갔었는데, 예, 리오 카니발 거기 갔다가 이제 해변에 갔는데 거기서 이렇게 해변에 앉아갖고 둘이 얘기를 하고 있었고 카메라가 저희 앞에 있었어요.
헉, 정신없네요. 네. 네. 네.
디에스엘알 카메라였는데 지금으로 치면 삼백만 원 넘어가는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앞에 두고.
예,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냥 없어졌어요.
네.
통째로 없어졌어요.
<laughs>
예, 근데 그게 왜 아이스박스 갖고 다니면서 아이스크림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있죠.
이게 한번 불러서 저희가 한번 쳐다봤던 적이 있어요.
어,
그때 반대쪽에서 빼간 것 같아요.
그 찰나의 순간에요?
네, 그거 말고는 없었어요.
대박.
그래서 저희가 그날 경찰서를 갔더니 줄이 엄청나게 길었어요.
와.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이 너무 많고 그런 경험은 있었죠.
그런 금전사기나 예를 들어 뭐 티켓 내가 대신 티켓 싸줄게. 어, 뭐 택시 이동할 거야? 어, 그러면 내가 좀 저렴하게 해줄게. 이렇게 눈탱이 쳤던 적은 없어요?
아, 제가 그때 너무 가난한 여행자 칠 개월 배낭여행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그런 적은 없었고 저도 또 택시를 탈 여유가 없었고.
네. 네. 아, 그 정도 여유도 없었어요?
<laughs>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여기 똥꼬 찢어지는데?
예, 그때는 진짜 찢어지면서 다녔죠.
이거 제가 얻어먹었는데 다시 제 돈으로 하고 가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이 정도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옛날 얘기라.
아,
예. 그때는 워낙 험한 나라들을 많이 다녔어서 복대 차고 그런 걸 그때도 했었죠.
네.
네.
유럽에서는 복대 이런 걸 차도 소매치기가 이런 거, 야, 헤이!
네.
약간 퇴! 침 뱉은 다음에, 어, 내가 그 침 닦아줄게.
네.
잠깐 이리 와봐. 해서 관심 끄는 척 해가지고 소매치기 하는 경우도 있다던데요?
아, 정말 저희 아버지가 한번 당하셨는데, 이렇게 신문사라고 했는데 이렇게 딱 가려지잖아요.
신문. 와, 완벽하다.
요 밑에 애들이 딱 해가지고 그냥 현금을 뭉치를 그냥 가져가셨던.
아, 진짜 완벽하다.
예, 예.
와, 밑장빼기네.
갑자기 보니까 여기에 있던 색 같은 거 많이 하고 다니셨잖아요, 어른들.
네. 맞아요.
예, 그게 싹 없어졌어요, 그 안에 돈이.
복대. 어.
그런 적 있죠.
이 정도면 그럼 이제 여행은 지긋지긋해가지고 여행 관련된 일은 아예 하지 않고 그렇게 살겠네요. 여행, 나는 이제 정말 쳐다도 보기 싫어. 여행 있는 쪽에는 뭐 소변도 누지 않겠다.
아,
이런 마음가짐으로 <laughs> 살고 계시겠네요.
아, 아, 저는 지금 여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세요?
예.
<laughs>
<laughs> 네, 지금은 다낭 전문이고, 제가 여기 오게 된 이유는 이제 동생이 여기서 한 십 년 정도 사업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동생 믿고 <laughs> 네, 와가지고 같이 이제 여행사를 차려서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사업 아이템이 확실치 않으면 사실 휘둘려가지고 말아먹고 있는 돈마저 탈탈 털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여기에 뭔가 투자했다가 실패하면 어쩌나라는 불안감 같은 건 없었나요?
네.
어, 아, 좀 불안했는데 제가 워낙에 이렇게 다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에 왔을 때 제가 느꼈던 점은 와, 여기가 생각보다 할 게 되게 많다.
네. 어,
사람들 다낭하면 한 시장만 알고 뭐 어디만 알고 딱 그 스팟들만 알고 있는데 다녀보니까 좋은 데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발리를 되게 좋아했는데 발리는 또 한국에서는 좀 더 멀고 근데 뭔가 발리처럼 여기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서 어, 앞으로 여기가 잘 될 것 같다.
네. 네. 음,
뭐 비행 시간도 짧고 시내에서 가깝고 이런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베트남에서도 지금 되게 밀어주고 있는 도시거든요.
음. 여기가요?
네, 그래서 저는 여기가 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서 내가 좋아하는 여행업을 좀 해보자 생각이에요.
음. 어, 얘기만 들어서 너무 솔깃하네요. 나 좀 메모 좀 해야겠어. 여행사 이름이 뭐예요?
아, 디고 투어입니다.
디고투어?
네.
디고투어. 상품 같은 거? 제휴업체나 이런 것들?
패키지 같은 거 안 하는 데들 위주로 좀 컨택을 해가지고 저희가 다녀본 것도 좋은데 또 저희 지인들이 뭐 하고 있는 업체도 있고요.
응.
네, 맛있는 식당들이 있어요.
어. 아하.
어, 저희랑 지금 제휴 맺은 데들 중에는 한시장에 냐고비엣이라고 네네 현지식 하는 곳인데 좀 큰 곳이 있고 그리고 롯데마트 쪽에 소담이라고
응. 야구비에. 네. 또, 다낭에 롯데마트가 있어요?
다낭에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와.
롯데마트가 필수 코스로 <laughs> 네, 그, 네, 소담이라는 한식당이고 고깃집, 예, 네네, 땡기죠.
아, 그 정도예요? 소담? 뭐 하는 데예요? 한식당. 한식당 필요해요. 저도 좀 다녀보니까 이, 삼 일은 참을 수 있어.
예,
한국 사람은 이게 막 여기서부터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막 여기서부터 막 못 참어. 막 김치 있나요?
매운 거 먹어야 돼요.
어.
예, 네네.
그래야 사는 맛이 나요. 소담. 그리고 또 뭐 있어요?
그리고 마사지샵 스파들 되게 여기서 오래된 한 십 년 포레스트 스파라고.
네. 어, 대부분 스파 종류가 여기 엄청 많군요.
네네. 근데 저도 이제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위생적인 거나 이런 게 조금 부담스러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네. 맞아요.
제가 다녀보기에 괜찮은 데들로 저희가 제휴를 하고 있고,
어. 그러면 디고투어만의 경쟁력이 있어요?
일단 저도 여행을 많이 해봤고 그랬기 때문에 뭐 어, 이런 게 좋다 저런 게 불편하다 하는 여행객의 심리를 좀 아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뭐 투어를 다닐 때도 뭔가 차량이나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쓰는 편이고, 동생이 원래 골프를 했었어요.
오. 아, 네.
골프 관련 사업을 했었어서 네, 그런 거를 좀 잘 알고, 그래서 이제 골프장 가시는 분들도 저희 투어 이용하시면 불편함 없이 어, 하실 수 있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뭔가 시행착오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환경도 문화도 언어도 다 다르잖아요.
네, 사람에 대한 부분인데 저희가 이제 차량 기사님들을 고용하거나 할 때도 기사님들이 이 서비스 마인드가 너무 천차만별인 거예요.
음. 네. 아, 그러겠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들 얘기하는 직원 관리죠. 고객님들한테 뭔가 얘기하는 것도 표정이 조금만 굳어 있다거나 하면은 한국 분들은 또 이제 불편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 맞아요. 대만에 뭐 블랙리스트 올리겠다, 여기 안 된다, 뭐, 뭐 맘카페 요즘 아주 지랄 나요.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뭔가 그런 서비스 마인드가 좀 장착된 분들을 고용하려고 저희가 노력하는 게 아, 가장 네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 제일 싫어. 네. 어려울 텐데.
여기서는 한국말을 할 줄 알면 어, 직원들 월급이 두 배로 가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영어를 잘하면 쳐주는데 요즘은 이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잘하잖아요.
어, 네, 네.
근데 여기는 아직 한국말을 잘하는 걸 영어 잘하는 것보다 더 쳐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예.
베트남 따봉이다. <laughs> 그러면은 대한민국에서는 사실 그래도 네이버 관련 계열이면 대기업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스트레스 지수 이런 걸 봤을 때 국내 대기업에서 일할 때 느꼈던 그런 스트레스에 비해서 지금 여기에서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면서 어쨌거나 직원들도 거느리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스트레스의 지수를 또 따져보면 어때요?
스트레스 지수로만 얘기하면 여기가 훨씬 적고요.
적어요?
한국에서 마케팅팀 팀장을 했었는데 지금도 연락하고 있는 좋은 팀원들이 있지만 <laughs> 거기서도 사실 인력 관리도 그렇지만 위에서 내려오는 그 압박이 되게 심한 편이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베트남은 그래도 그렇게 막 죽자 살자 일하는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음, 네. 음, 아,
한국은 아무래도 뭐 네이버라는 회사 너무 좋은 회사고 거기서 또 일하시는 분들이 보통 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 안에서도 경쟁이 있고 또 다른 데랑 계속 너무 다양한 그 경쟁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거기서의 압박이 되게 심했고 결국에는 오래 다녔던 회사를 그만두기까지 결정을 했었던 거기 때문에.
맞아요. 그 정도 긴 시간, 아까 팔 년 정도라고 말씀하셨는데 짧지 않거든요, 정말.
아, 그쵸. 한 회사를 그렇게 다니기가.
아, 맞아요. 근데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음, 또 여기서 이렇게 디고 투어라는 걸 직원들 함께 이렇게 성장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저는 존경스러워요.
아, 아닙니다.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냥 이제 시작하는 구멍가게 수준이긴 한데 그냥 더 열심히 해야죠.
어떻게 보면 코로나 시기에 여행객들이 해외를 못 나갔으니까 그 시기에 오픈 안 한 거는 행운이었겠네요. 용케 피했어요.
어, 저는 그런데 동생은 사실 그 직격탄을 다 맞았고요.
아, 동생은 이미 하고 있었으니까.
네네. 잠깐 멈추고 한국에 들어와서 또 골프 관련 사업을 또 했었고.
코로나가 정말 엄청난 피해를 줬었네요, 그럼.
아, 네. 그때 같이 하던 동생 친구들 다 지금 한국에 있고 다시 안 온다 그래갖고 많은 피해가 있었어요. 그동안 번 거 다 날린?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 있었습니다.
기회의 땅이지만 누구나에게 공평하게 성공이 열려있는 건 아니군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여기가 외국인 사업하기에 편한 나라는 아니에요. 뭔가 규제도 많고 아무래도 또 사회주의다 보니까 뭔가 외국인이 사업하기 편한 나라는 아니다.
음, 규제가 너무 많다.
네네네. 여기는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동사무소든 구청이든 가가지고 일이 만약에 한 번에 끝났다라고 하면 의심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요.
네. 네. 오.
한 번에 끝나지 않는 나라거든요. 뭔가 실수가 계속 있고 뭔가 절차상 버벅임이 계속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 담당 직원이?
네네. 직원도 그렇고 시스템도 그렇고 예를 들면 예전에 동생이 여기에 이제 거주증 같은 거 신청을 하려고 이제 비자 같은 거 신청하려고 갔다가 핸드폰 번호가 바뀌었는데 잘못 입력을 한 거죠, 거기서.
네. 네. 네.
잘- 네, 잘못 입력을 했는데 그걸 바꾸는데 사 개월이 걸렸어요.
아, 거기서. 대박.
네, 바꿨다고 하고 근데도 증서가 안 나와.
음.
다시 찾아갔더니 어, 우리는 바꿨는데 뭐 하노이가 아직 안 바뀌었다.
엄마.
뭐 이런 식이 되고 그게 진짜 한 삼, 사 개월이 걸려서 네, 다 취소하고 다시 신청했더니 일주일 만에 되는 뭐 약간 <laughs> 네, 그런 좀 행정 절차상 일본에 있는 친구들한테 들어봐도 일본도 느리거든요.
와. 피를 말리네요. 아, 차라리 그게 더 빠르는군요. 네.
한국이 제일 빠르고, 네, 한국이 제일 빠른 나라입니다. 네.
안전하고 의료 좋고 시스템 좋고 정부 이십사로 아주 인터넷으로 그냥 다 발급 가능한 그런 곳이군요.
네. 어, 그렇죠. 네네. 여기는 사람들이 병원을 잘 안 가고 대부분 그냥 약국 가서 처리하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도 그래서 약국을 오히려 발전시키고 한국에서는 병원 가야만 지어주는 약들이 여기서는 약국에서도 그냥 팔아요.
네. 어, 어.
네, 어.
와, 어, 그러면 마약 같은 것도 쉽게 살 수 있나요? <laughs> 여기는 어떻게 좀 월세 아니면은 자가?
아, 월세예요. 저희 월세고, 예.
월세요? 월세는 어느 정도예요?
거실에 있는 투룸, 관리비까지 한 백만 원?
베트남에서 백만 원 주고 산다고요?
아, 예.
<laughs> 최근에 엄청 오른 거예요?
그 최근에 엄청 올랐어요.
보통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자요?
한 새벽 두 시, 원래 야행성입니다. 그러면은 보통 잠이 부족할 것 같지만 아홉 시, 열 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충분히 잔다.
네. 대박.
<laughs>
<laughs> 내 인생을 이 세 가지로 좀 요약한다면 뭐라 할 수 있을까요?
어렵긴 한데, 첫 번째, 가족.
음, 음.
예, 보고 있거든요.
<laughs> 재수 씨 안녕하세요.
<laughs> 예.
인싸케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는 승부욕. 아내가 맨날 도대체 누구랑 그렇게 싸우냐. 그게 근데 저의 어떤 삶의 원동력인 것 같아서.
그럼 부부싸움 할 때는 대부분 누가 이겨요?
부부싸움 할 때는 승부욕을 발동하면 안 되죠. 패배자.
<laughs> 패배자.
예, 패배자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나 분리수거 전부 다 도맡아 하고 있군요.
예. 아, 그거는 같이, <laughs> 그냥 같이 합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무래도 한국 사회가 좀 경직돼 있고 경쟁을 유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했을 때 실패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비난하고 놀리고 이런 분위기가 좀 형성돼 있다 보니까 청년들이 함부로 뭔가를 도전하거나 새롭게 시작하거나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거든요.
음.
한국의 청년들에게 한마디 정도 해줄 수 있을까요?
실패해서 배우는 것도 정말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실패를 많이 해봤고, 뭐 취업이 안 됐던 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실패를 해봤는데, 거기서 분명히 얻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있어야 다음에 성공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경험들이 쌓여야 성공이라는 걸 할 수 있는 거고, 또 언젠가 실패를 했을 때 이게 끝이 아니다라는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없다가 나중에 나이 먹어서 실패 한번 하면 그때는 일어날 힘이 없다. <laughs> 다리가 풀린다. 그래서 저는 실패도 젊을 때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고, 대신 이제 아무 준비도 없이 했다가 성공하는 건 당연히 안 되기 때문에 쉽지 않죠.
어, 그건 로또도 사야 로또 당첨 기회가 오는 거지.
예. <laughs> 그렇죠. 아, 맞습니다.
그 따끈하고 맛있는 열매를 누구나 따먹을 수는 없겠죠.
예.
다낭에 한국 사람들이 놀러 오면 어떤 사람들이 좀 놀러 오면 어울릴 도시인가요?
음, 바다도 있고, 뭐 강도 있고, 공항에서 가깝고, 예, 공항에서 시내가 십 분, 십오 분이면 택시 타고 오거든요.
네. 맞아요. 장거리 싫어하고 이동거리 스트레스 받는 저 같은 사람한테는 너무 좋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오기에도 네 시간, 네 시간 반 정도 걸리고, 뭐 나트랑도 그 밑에라 더 걸리고, 푸꾸옥도 그 밑에라 또 더 걸려요.
어,
예, 그렇게 보면 네 시간, 네 시간 반에 오고, 사실 비행기 시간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예, 자기 집에서 공항 가는 시간도 있고, 비행기 도착해서 공항에서 숙소 가는 시간도 있는데, 그게 다 좀 짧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삼 대가 오기 좋은 여행지다라는 표현을 써요.
모든 여행이.
아이가 있거나 어르신이 있거나 그럼 또 힘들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가족 여행 오기에 되게 좋은 스팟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맞아요.
여기가 점점 더 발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이제 뭔가 커플 여행하기에도 또 식도락 여행하기에도 어, 좋은 곳이 되지 않을까.
쉽게 생각하면은 산과 바다, 레포츠, 휴식, 휴양 이런 걸 다 즐길 수 있는 먹거리까지 포함해서
네네. 완벽에 가깝다.
여행 얘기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해외를 많이 돌아다니셨으니까.
아, 네.
난처하거나 곤경에 빠졌던 일화? 뭐 이런 건 없었어요?
브라질에서 리오 카니발 축제에 갔다가 어떤 여자분이 이렇게 브라질 제가 머무는 호스텔에 거기가 축제 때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도미토리 룸 육 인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거기 십팔 인실이 있었어요. 십이 인실짜리에 침대를 하나 더 올려갖고 삼 층으로 올린 <laughs> 그 삼 층 침대를 저도 이제 처음 봤는데 <laughs> 그렇게 해서 <laughs> 아, 그쵸, 그쵸.
<laughs> 불법 증축. 네. <laughs> 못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천장에 탕, 탕 해서 이렇게.
천정에서 일어나기 힘들어요. 거기 일하는 브라질 여자 직원이 저 좋다고 이렇게
오, 예뻤어요?
보통? 근데 이렇게 밤에 보니까 애들하고 모여갖고 코카인을 건네주고 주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아, 어, 위험하다. 아, 여기 정신 바짝 차려야지 했던 기억이 있고요.
<laughs> 함부로 해외여행 갈 때 미인이 나한테 말을 건다라는 건 개수작일 수 있다.
아, 아, 그렇죠. 일단 거울을 한번 봐봐야 돼요. 아, 내가 그럴 가치가 있나.
<laughs> 어, 반면교사를 여기서 한 번씩.
그래서, 음, 아, 그렇죠.
아, 자기 객관화가 필요하다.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다 커서 얼마 전에 아내랑 일본을 간 적이 있어요.
어,
되게 짧게. 숙소로 갔는데 여권이 없는 거예요.
어디 있어요?
공항에도 분실물센터 들어온 거 없고 숙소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하루인데 거기서 이제 대사관?
어떡해요? 네.
그런데 가봤더니 이게 보통 공항에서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있다. 재발급 신청을 하지 말고 일단 기다려봐라. 내일까지. 언제 한국 들어가시냐? 내일이요.
내일이요. <laughs> 띵!
<laughs> 네,
나에게 베트남이란 어떤 존재인가요?
베트남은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게 해준 베이스니까 여기는 오히려 편안해요. 아, 이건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할 게 많은데요.
네.
여기서는 할 게 없다.
오, 무료할 수도 있다라고 비춰질 수도 있잖아요.
어, 머리가 조금 깨끗해진달까?
음, 여기랑 성향이 맞는군요.
예. 예, 좀 쉬는 것 같아요. 그냥.
베트남은 쉼 그 자체다.
네네. 누가 보면 되게 여기서 뭐 일 안 하고 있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니고 일을 하더라도 그냥 심플해요. 그러니까 삶이 되게 심플해지는 것 같아요. 한국보다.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집중하고 계신지 디고투어 사행시 가능하세요?
아, 디고투어 사행시요?
<laughs> 디
뒤돌아보지 마.
고
앞으로 가는 거야. 투게더 함께 가는 거야.
어.
어? 같이 안 가?
네, 아무튼 오늘 영상 만들어주기 위해서 뭐 베트남 현지 분위기 어떤 사람들이 와야 되는지 그리고 또 왔을 때 어떤 혜택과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디고투어 대표님과 가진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기회가 되면 또 좋은 시간에 반갑게 한번 인사하도록 하시죠.
네.
끝으로 인사 한마디.
아, 네네. 이렇게 갑자기 또 인터뷰하는 시간을 갖게 됐는데 여기에 이제 아는 사람도 없고 한국말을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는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아, 너도 정말 재밌었어요.
네.
벙어리 입 트이기 하는 게 세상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laughs> 아, 여행을 오셨는데, 예, 예, 막상 여행을 못 하시고 여기서 일을 하고 계셔갖고, 어, 오히려 제가 시간을 뺏은 기분이 들어서,
아, 맞아요. 저 여행자예요. <laughs> 그 대신 저한테 점심을 사주기로 하셨어요. 뭐 그거면 된 거 아닙니까?
아, 네네. 네네.
<laughs> 밑광 먹으러 가시죠.
얼마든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